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. 수석부위원장 이석철입니다. 유월 사 주 뉴스 리포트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 소식은 단체협약 개정 실무교섭 소식입니다. 조합과 사측은 유월 이십삼일 화요일 오후 두 시부터 단체협약 이 차 실무교섭을 진행하였습니다. 이 차 교섭에서는 조합이 제시한 요구안에 대하여 사측이 검토한 결과를 조합에 회신하는 형태로 진행되었고, 대부분의 안은 추후 협의 또는 원문 유지 수준의 원론적인 답변이었습니다. 노측은 사측의 현실적인 답변을 촉구하며 이 차 교섭 내용에서 제시한 결과 이상의 추가 설명이 없다면 이 차 교섭은 더 이상 무의미하며 담당 부서별로 조합과 교섭을 추가적으로 진행해 가는 방향을 제안하였고 이 차 교섭은 종료되었습니다. 삼 차 교섭은 다음 주에 속개될 예정입니다. 두 번째 소식은 통상임금 이 차 소송 지급 소식입니다. 사측은 이 차 소송 금액을 유월 삼십일 조합의 법률대리인인 한국노총 중앙법률원에 지급할 예정이고, 중앙법률원에서는 소송에 참여하신 조합원님들께 개별 입금드릴 예정입니다. 또한 사측은 유월 삼십일에 미소송분, 미소송분 금액을 지급할 예정입니다. 이 차 소송의 개인별 지급 금액은 각 지부장님 또는 사무처로 연락 주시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소식은 이 분기 노사협의회 소식과 제삼 차 중앙위 소식입니다. 유월 이십구일 월요일, 유월 삼십일 화요일 양일간 제삼 차 중앙위원회가 개최될 예정입니다. 중앙위원회는 사무처 임원, 지역부위원장님들과 상지비 국장으로 구성되어 있으며, 중앙위에서는 조합 대부 실시, 단협 개정안 검토 등 조합의 현안을 심도 있게 심의할 예정입니다. 이어서 개최되는 이 분기 노사협의회에서는 조직 인력 배치 정상화, 노동법 위반사항 해결, 성과평가제도 내실화 등 공단 전반의 노동 관련 현안을 심도 있게 논의할 예정입니다. 중앙위 자료와 노사협의회 자료는 우리 노동조합 앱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조합원 동지 여러분, 이번 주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